지금부터 연천 제일의 관광명소이자 유네스코 지질공원이기도 한 재인폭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재인폭포 소개. 둘째, 재인폭포가 만들어지게 된 과정. 셋째, 재인폭포와 관련된 전설입니다. 첫 번째, 재인폭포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재인폭포는 경기도 연천군 연천읍 고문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탄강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 곳으로 오래전부터 명승지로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재인폭포는 북쪽에 있는 지장봉에서 흘러내려온 작은 하천이 높이 약 십팔 미터에 달하는 현무암 주상절리 절벽으로 쏟아지는 것이 장관을 이룹니다. 또한 재인폭포 주변에는 천연기념물 어름치와 멸종위기종인 분홍장구채 등의 서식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후 한 시쯤 오시게 되면 무지개도 관찰하고 멋진 사진도 담을 수 있습니다. 재인폭포에서는 다양한 현무암의 특징들을 관찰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주상절리를 비롯하여 하식동굴과 포트홀, 가스튜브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높이 약 십팔 미터에 달하는 폭포는 계속해서 폭포 아래를 침식시켜서 수심 오 미터에 달하는 포트홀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재인폭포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인폭포는 한탄강에서 약 삼백팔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폭포는 처음에 한탄강으로 직접 떨어졌다고 생각되는데 약 오십만 년 동안 침식작용에 의해 지금 위치까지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신생대 제사 기에 지금의 강원도 평강군에 있는 육백팔십 미터 고지와 오리산에서 분출한 용암이 옛 한탄강을 따라 흘렀고 이후 굳어진 현무암 위로 지장봉 계곡을 따라 흐르던 계곡물이 오랜 세월 흐르면서 암석을 침식시켜 지금의 재인폭포를 만들었습니다.
용암은 크게 오십만 년 전에서 십이만 년 전까지 크게 세 차례에 걸쳐 흘렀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재인폭포에서는 크게 삼매의 현무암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려오는 계곡물이 현무암을 계속해서 침식시켜 미래에는 한탄강과 더 멀어지면서 폭포는 점점 뒤로 후퇴하게 될 것입니다. 재인폭포를 비롯하여 한탄강 일원에 위치한 비둘기낭 폭포나 직탕폭포는 모두 이와 같은 두부 침식에 의해 만들어진 폭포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는 재인폭포와 관련된 전설입니다. 재인폭포에는 두 가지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옛날 재인폭포 인근 마을에 금실 좋기로 소문난 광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줄을 타는 재인이었던 남편과 아름다운 아내에게 날벼락이 떨어졌습니다. 마을 원님이 재인폭포에서 줄을 타라는 명을 내린 것입니다. 광대의 아내에게 흑심을 품은 원님의 계략이었던 것입니다. 줄을 타던 남편은 원님이 줄을 끊어버리는 바람에 폭포 아래로 떨어져 그만 숨을 거두었습니다. 원님의 수청을 들게 된 아내는 원님의 코를 물어버리고 자결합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이 마을을 코무니가 산 마을이라 하여 코문리라 부르게 되었는데, 현재 재인폭포 마을인 고문리라는 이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문헌으로 전해지는 이야기인데 전설과는 또 다릅니다. 폭포 아래에서 놀며 자신의 재주를 자랑하던 재인이 사람들과 내기를 했습니다. 양쪽 절벽에 외줄을 묶고 내가 능히 지나갈 수 있소. 사람들이 믿지 못하겠다며 자신의 아내를 내기에 걸었습니다. 재인이 쾌재를 부르며 호기롭게 줄을 타자 아내를 빼앗기게 된 사람들이 줄을 끊어버렸습니다. 흑심을 품었던 재인은 아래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이 폭포를 재인폭포라 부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재인폭포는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광대 재인과 관련된 아름답고도 슬픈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천의 관광명소이자 지질명소인 재인폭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재인폭포의 간략한 소개와 폭포가 만들어지게 된 과정, 그리고 재인폭포와 관련된 전설까지 알아봤습니다. 연천군에 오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Jaein Falls. 한탄강 River meandering through Yeoncheon creates picturesque painting-like landscape in its path. The beautiful scenery can be attributed to the topography formed by hardened lava, which erupted around two hundred seventy thousand years ago. Jaein Falls especially tops the list of seven most beautiful places in Yeoncheon. Water falling down the black basalt 주상절리 columnar jointing cliff make white bubbles in the jade-colored waterfall offers the stunning view that is hard to forget. The seven most beautiful places in Yeoncheon: 임진강 River, 동막골 Recreation Area, 고대산 Mountain, Jaein Falls, 열두 개울 Valley, 백학 Reservoir, 한탄강 River Resort. Sad Legend of Jaein Falls. A long time ago, there lived a loving acrobat Jain in Korean couple in a village near the falls. One day, the magistrate of this town, who became attracted to the wife acrobat, ordered the husband acrobat to walk on a tightrope above the falls and cut the rope in the middle of the show. Seeing her husband falling into the falls to his death, the wife acrobat committed a suicide after biting the nose of the magistrate. It is said that since then on, the village was called Ko Nojmun-ri, which has now become Gomun-ri. The literature, however, tells us a different story from this legend. An acrobat who was proud of his talent made a bet with the villagers, walked on the tightrope purposely only to die as the villagers cut the rope. According to the story, the falls has been called Jaein Falls since then on.